나는 솔로 십육 기 옥순이 십육 기 영숙을 향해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고 경고한 가운데 직접 대형 로펌에 방문했음을 인증했다. 십육 기 옥순은 십삼 일 근황 사진을 공개했다. 사진에는 십육 기 옥순이 대형 로펌 회사 중 한 곳인 율촌에 방문자로 들렀음을 확인케 하는 방문증이 찍혀있다. 앞서 십육 기 옥순은 장문의 글을 통해 나는 솔로 방송이 끝난 후부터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같은 기수 영숙 분께서 방송으로 제 안 좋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저는 저희 라방 녹방은 지금까지 보지도 않았다. 궁금하지도 않고 보고 싶지도 않아서라며 하지만 방송 이후 영숙님께서 라방으로 하루도 빠짐없이 제 얘기를 하시는 게 유튜브에 매일 올라온다고 한다. 내 인스타나 개인적으로 방송 내용 알려주시는 연락들이 많이 온다라고 밝혔다. 이어 본인 얘기만 하면 될 것을 왜 남 이야기하면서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다라며 그 사람이 그랬대요. 여자 출연자 한 분에게 부자 만나려고 부자같이 행동한다고. 이 얘기 다른 여자 출연자 누구인지 찾아보고 전면 명예훼손 고소 들어가겠다라고 경고했다. 특히 십육 기 옥순은 매일 유튜브에 이상한 소리 하는 거 방송도 끝났고 이제 서로 큰 싸움이 들어갈 것 같다라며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거 초반 바로 잡아야죠. 가만히 놔두면 방송에서와 같이 이상한 사람 되는 건 한순간이라는 거. 나는 솔로 십육 기 프로를 본 시청자분들이라면 다 아는 거니까요. 대형 로펌으로 전면 명예훼손 들어가겠다라고 강조했다. 이에 대해 십육 기 광수와 정숙도 해당 게시글에 좋아요를 누르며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다. 이에 십육 기 옥순이 말한 대형 로펌이 율촌인 것으로 드러나면서 이후 행보에도 시선을 모을 전망이다. 한편 십육 기 영숙은 십 일 팬들과 소통한 사진들을 실시간으로 리그램했다. 앞서 지난 구 일 라이브 방송을 예고했던 십육 기 영숙은 이후에도 자신의 모습이 담긴 팬들의 모습에 하트 이모티콘을 날렸다. 영상에는 자신의 라이브 방송을 보며 와 연예인이다라고 반응하는 팬의 게시글이 담겼다. 또한 다른 게시글에는 십육 기 영숙과 인증사진을 찍은 모습이 담겨 있었으며 또 다른 게시글에는 한 학생이 수업에 집중하지 않고 자신이 출연한 나는 솔로 한 장면을 보고 있는 모습을 포착하기도 했다.